휴렛패커드가 2만 850대의 노트북 배터리를 추가로 리콜합니다. 이는 배터리가 폭발할 수 있다는 결함을 처음 발견한 지 2개월 만인데요. HP는 사용자들에게 배터리 안전 모드를 설정하는 업데이트를 다운로드하도록 권고했습니다. 지금까지 HP의 전체 노트북 배터리 리콜 규모는 7만 8,500대에 이르렀고 이번 발표는 HP가 최근 4년간 세 번째로 나온 배터리 관련 경고 발령 사례가 됩니다. 미국 소비자제품안전위원회는 HP는 미국 내에서 한 건의 경미한 부상과 총 1,100달러에 달하는 두 건의 재산 손실을 포함한 과열, 용해 또는 시커멓게 탄 사례에 대한 8건의 배터리팩에 대한 새로운 보고를 받았다고 설명했습니다. HP는 사용자가 배터리를 직접 제거하지 말 것을 촉구하고 있으며 해당 하드웨어를 배터리 안전 모드로 설정하고 HP 전원 어댑터에 연결함으로써 노트북이나 워크스테이션을 배터리 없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.